대표적인 인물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있고요. 그 이외에 알려진 유명 인물로는 친일파 매국노 이완용, 구한말 탐관오리이며 친일파 공주의 갑부였던 김갑순, 세 번째 버닝썬 사건의 주인공 정준영, 네 번째 미국의 영화배우 겸 정치인인 아놀드 슈왈제네거, 그 다음에 연예인인 달인으로 나오는 김병만 씨, 그리고 여섯 번째 연예인 채연 씨예요. 가수. 그리고 배우 겸 가수 임창정 씨, 그리고 미스코리아 출신의 영화배우인 이승연 씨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새로운 시도인데요. 관상을 이제 여러 가지 보는 법이 있는데, 물형관상이라고 해서 그 동물의 형상으로다가 사람의 관상을 표현한, 그러니까 사람마다 뭐 두꺼비상, 돼지상, 오리상 이런 그 관상의 어떤 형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물형관상이라고 하는데 그걸 시작을 해볼 겁니다. 첫 번째 순서로 악어상하고 살쾡이상에 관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 할 거예요. 물형관상, 악어상과 살쾡이상. 그동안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갖고 시청자 여러분께 사람 그 얼굴의 각 부위별로다가 이제 관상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시간부터는 계속해서 물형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상을 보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흔히 음양오행과 천지 형상으로 보지만 그중 동물에 비교하여 보는 방법이 물형관상이에요. 물형관상은 눈빛으로다가 초식동물하고 육식동물로 구분을 하고요. 얼굴의 생김, 눈, 코, 입, 귀, 눈썹 등의 형태를 봅니다. 또한 그 걸음걸이, 목소리, 음향 및 크기, 행동의 특징 등을 분별을 해갖고 그 사람의 어떤 관상을 동물에 비유해서 물형을 찾아내는 방법이에요. 사람이 어떤 일정 동물의 상을 가지면 그 성격도요, 그 행동도요, 그 동물의 본성을 그대로 담습니다. 첫 번째, 악어상이에요. 악어상의 특징은 그 얼굴판이 크고 긴 편이며 광대뼈가 돌출이 되어 있고요. 튀어나와 있고 긴 육각형 형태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어상의 가장 큰 특징은 턱이 길게 잘 발달되어 있고요. 지각 또한 각이 져가지고 매우 강한 인상을 풍기며, 악어상은 대체로 키가 크고 몸집도 풍만한 편입니다.
성격 또한 집요하고 집착이 강해가지고 평소에는 점잖고 조용한 성격이더라도 다소 포악한 성질 또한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한 상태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것에 아주 능하고요. 한번 잡은 먹이나 기회는 결코 놓치지 않고 끝장을 보고야만은 그런 성격입니다. 머리 두상은요, 평평하며 이마는 뒤로 적겨지거나 다소 낮은 편이며 눈이 가늘고 길게 찢어져 있으며 눈빛이 센 편이에요. 코는 콧대가 잘 뻗어갖고 준두까지 잘 맺혀 있는 경우가 많으며 인중이 깊고 길어서 인중 옆에 식록창까지 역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식록창은 인중 옆에 여기를 얘기해요. 입은 큰 편인데 입술은 가늘고 얇은 것이 특징이에요. 악어상을 가진 사람은 모든 일에 있어서 꼼꼼하고 치밀하며 철두철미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집념이 매우 강해갖고 한번 목표한 것은 노력하여 끝까지 이루고야만 하는 집요한 성격입니다. 악어상을 타고난 그 사람은요, 부귀와 명성, 권력까지 거머쥘 수가 있습니다. 단, 독선과 오만이 강해서 적도 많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사고로 인한 그 횡액과 질병 관리에도 힘써야만 장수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악어상 인물로는요, 우리나라의 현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장제원 의원이 있습니다. 악어상 인물, 대표적인 그 인물을 말씀을 드리면 리비아의 전 국가원수인 카다피, 그리고 연예인 김우빈 씨, 서장훈 씨, 방송인 서장훈 씨 아시죠? 근데 요 서장훈 씨는 고릴라 상으로 보는 설도 있어요. 그리고 연예인 우도환 씨, 연예인 이재욱 씨, 연예인 정혁 씨, 그리고 요즘 인기를 얻고 있는 영화배우 최귀화 씨 등이 악어상이에요. 악어상들은 머리도 큰 대두가 많고요. 파충류답게 눈두덩 살이 두툼하게 잘 발달이 되어 있고, 체모, 그러니까 뭐 몸의 털을 얘기합니다. 체모는 많지 않고요. 수염도 많지 않으며 자신이 유리할 때는 매우 강력하게 밀어붙이거나 불리하다 싶으면 꼬리를 확 내리고 바짝 엎드려 갖고 태세 전환의 그런 능한 두뇌 회전이 빠르고 적응력이 좋아가지고 변화에도 잘 적응해서 헤쳐나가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악어는요, 단단한 껍데기를 가지고 있어갖고 웬만한 공격에도 끔짝도 안 하지만 악어는 그 배 부위가 의외로 약한 것처럼 치명적인 약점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갖고요. 그 약점 때문에 한순간에 한 방에 훅 갈 수 있는 운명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다소 교활하고 잔인하며 비정한 성격이 있어서 내 것 내 사람을 챙기는 성격이 강해서 말년으로 갈수록 부를 축적하고 잘 삽니다. 두 번째는 살쾡이 관상인데요. 살쾡이상의 인물은 그 첫인상이 날카롭고 앙칼져 보이면서 갸름한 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는 얼굴에 비해서 대체로 큰 편이며 둥글면서 뾰족한 편에 높게 붙어 있어요. 귀의 위치가요. 그리고 눈의 안쪽이 깊이 파여 있으며 눈꼬리는 길지 않은 편입니다. 눈동자에서 뿜어져 나오는 눈빛이 예리하고 표독스럽고 날카롭습니다. 코는 전체적으로 작고 크지 않으면서 눈과 눈 사이는 다소 낮아 보이며 입은 작은 편이고 턱의 길이가 상당히 짧은 편이에요. 살쾡이 관상은 눈치가 빠르며 대체로 지능이 높습니다. 야생성이 강하고 생명력이 강해갖고 끝까지 살아남는 그런 근성이 있고요. 원하는 먹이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포획하고자 하는 그런 근성이 있어요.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끈기 있게 접근을 해갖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관상들은요, 매우 전략적이며 쇼맨십이 탁월하고요. 연예인 기질도 있고 사업가 기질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을 본능적으로 잘 알고 있어서 일처리가 치밀하고요. 꼼꼼하고 순식간에 상대방의 심리를 파악해서 포섭하는 능력이 있어서 누구든지 자기 편을 만드는 재주를 타고났습니다. 살쾡이는요, 먹이를 먹은 후 흔적을 혀로 이렇게 해갖고 깨끗이 핥아갖고 지우는 습성이 있는 동물이에요. 고양이과 동물들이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살쾡이과 관상을 가진 인물들은 나쁜 짓을 해도요, 그 흔적을 지우고 완전 범죄를 획책하는데 1인자입니다. 이 관상을 지닌 인물은 일처리가 치밀하고 꼼꼼해갖고 조직에서 크게 인정을 받습니다. 측근에게도 자신의 속마음을 쉽게 내보이지 않으며 냉정하며 계산이 무척 빠르고 이해 타산에 빠릅니다. 그리고 사람이 냉혹해갖고 도끼가 서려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독선적이고 오만방자한 성격이 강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있고요. 그 이외에 알려진 유명 인물로는 친일파 매국노 이완용, 구한말 탐관오리이며 친일파 공주의 갑부였던 김갑순, 세 번째 버닝썬 사건의 주인공 정준영, 네 번째 미국의 영화배우 겸 정치인인 아놀드 슈왈즈네거, 그 다음에 연예인인 달인으로 나오는 김병만 씨, 그리고 여섯 번째 연예인 채연 씨예요. 가수. 그리고 배우 겸 가수 임창정 씨, 그리고 미스코리아 출신의 영화배우인 이승연 씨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인이 지금까지 그 말씀드린 것은 그 물형관상에 따른 전반적인 성격 성향과 타고난 운세의 흐름인데, 개별적인 자세한 사항은 방문 상담이나 전화 상담 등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